그냥 주식을 한 잔 드세요.
뭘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? 응, 알았어.
아유.
복숭아 좀 드셔보시라고. 월등 복숭아.
우리 그냥 차 그냥 끌고 와가지고.
그래서 이쪽으로 앉으세요. 아니 거기가 너무 좁아서 의자를 갖고 오면 돼.
아유, 좋아 죽겠다.
아, 우리가 먼저 와보는데?
그러면 여기 이거 다 내려버려, 오빠.
그래, 우리는 저기 우리 맨땅이 더 좋아요.
여기 복숭아 한번 드셔보세요.
네?
우리 맨땅이 더 좋아요.
아니, 뭘 또 그거
나도 맨땅이 좋아.
애숙모 여기 한 잔 드세요.
아니 저기 저 아까 배터리가 없어갖고 지금까지 저기 저
아니 나 무서워.
그만해.
충전하고 있었어요.
오빠 커피 한 잔 줄까?
아니요, 맥주 사왔잖아.
아, 맥주 집에 있어. 캔맥주.
소주 맥주 다 사왔어.
캔맥주 다 집에 있는데.
순천 복숭아가 유명하잖아.
카스 내가 이거 별로 시원하지.
아 이거 저기
카스
이 어떤 거 먹고 싶냐?
요거요.
요거 아니 이거
제가 이거 아까 사다 놨어. 오빠.
왼쪽 거.
아 이거
왼쪽 거
다 들었어.
이건 안 되는데.
왜?
그거 양귀비 쓰라고 내가 말했어. <laughs> 한 잔씩 해야 돼.
여기 소문나면 안 돼.
아니 여기 있는 사람 말하면 안 돼. 조용히 해야 돼.
소문나면 안 돼.
어, 조용히 해야 돼.
여기 저 제가 제일 좋은 거 골랐어요. 술. 세 개 중에서.
그걸 안 먹는다 그랬어 나는.
왜? 아
아무리 비싼 줄 써도 난 안 먹어. 맥주, 소주.
아니 맥주 아니고 소주.
소주. 이제 맥주는 안
배삼촌 향도 한번 드셔보세요.
앉아, 앉아, 앉아.
월등 거라 맛있어. 한번 드셔보세요.
월등 복숭아 알아줘.
예, 월등 복숭아.
거기 저기 저 그 대에서 동네가 월등이에요.
순천 월등 복숭아.
아니 그 월등 말고 여기 순천에 월등 복숭아라고.
월등 말고.
아, 안게.
니 이거 모르냐? 저쪽에.
안 그래도 나
알죠. 월등.
복숭아 축제하고 그래.
근데 이제 여기도 월등이에요. 월등, 월등.
황전 월등 쪽에?
그거 말고 대서 월등. <laughs> 동네 이름이 월등이라고.
나도 거기 복숭아
아니 근데 순천에 저 월등 복숭아 알아줘.
월등 소주 주라.
여기 축제도 하고 막 그래.
군산 맥주 맛있어.
내가 오빠 주라고 소주랑 다 사놨지. 내가 가만히 있는가.
어휴.
다 준비해놨지.
근데 왜 내가 사와야 되냐?
아 내가 이렇게 준비해놨는데 몰라서.
근데 이렇게 많이 갖고 오면 안 되지. 두 번만 줘야지.
마누라 좋아하는 소시지도 사왔어.
소세지랑 싹 사왔지.
아니 나는 그 휴게실 그 소세지만 좋아해.
아, 그거 맞아.
그래도 마누라 좋아한 거라고 일개 소시지.
아, 그래요?
응, 그거 샀어.
아유 감사합니다.
그것도 고루고루 샀어.
아,
형님 이술 먹읍시다.
안 먹어 나.
왜? 아 여기
아니, 아니.
하늘에 두 통째도 안 먹어.
아니
성이 먹어.
형, 저 좋은 거 완전히 있다는 거야.
네가 찾아와 봐.
그래, 형님 바꾸시죠.
정말로.
형님, 저는요, 저는 아래 사람이면 안 되고, 저 양반보다 높은 사람이 가는 거 알지?
먹지 마. 아니야.
아, 저기
그거는 위험할 수 있어.
얼마?
한 잔 먹으려고.
아니 먹어.
아니,
먹어 먹어.
요거.
예, 많이 먹으면 안 돼.
줘라 줘.
안 돼.
아이 줘라 먹다 먹고 싶다는데 그.
아니, 한 잔만, 한 잔씩만. 저거
그 당근술 그거 먹는 거 아니야?
아니, 진짜.
뭔데 저거?
있어.
아, 그거 말하면 안 되는데 저거.
그런 거 있어.
사돈집에서. 사돈집에서 뭔데 저 걸린데 말하면. 양귀비술이라고.
아,
감기도 나서본대 저거 먹으면.
나도 저거 담아갖고 많이 많이 퍼돌려.
아니, 형님.
아, 그래요?
원래 저 술이 이게 앞주 일요일날 왔어요, 부산에서.
아,
이 꽃가루 있잖아요.
그 사돈에서 온 거네.
양귀비가 딱 있더라고.
아니 줘봐 이거.
아유, 담아 장기하자고.
양귀비술.
양귀비가 있어서
야, 딴 술 줘.
나 겁이 나가지고 양귀비 싹 들이내고
또?
이거 놔둬야 돼. 내가 갖고 와야 돼.
왜?
소주 먹어.
야, 깊은 뜻이.
소주 먹어.
예?
소주 먹으라고.
아니, 더 무섭네?
아니 소주 먹어.
야, 형님 요거 드리려고 그랬더만
아니,
오빠 이거 주려고 우리가 담아놨고 오빠 주려고 담아놓은 거야.
그건 안 그래도 안 먹어.
오빠 가져가야지 그 저거는.
이거 먹을 거야 이거. 이거 한 잔씩 줘라. 아유.
한 잔씩만 형님 가져가세요. 예?
아이 안 먹어. 당근술 안 먹는다 그랬잖아.
아니 그래서 내가 양귀비 빼붙한 게 겁이 나.
누가 신고 할까봐 저렇게 저기 모범생이라 신고 할까봐 빼버렸대.
진짜 모범생이다.
모범생이야. 그거 누가 신고할까봐 있었고 이파리가 있었거든. 그래 어느 날 갑자기 버려버리더라고.
원래 이파리하고 뿌리까지 해서 저거 그냥 담아놓으면 돼.
아, 괜찮아? 근데 저렇게 범생이라니까 우리 신랑이.
저기 모범생하고 저기 이제 효자.
범생.
자, 잎새주 한 잔 따라.
진짜 효자야.
별로 재미없어요.
그래서 내가 시부모를 모시고 살았네. 내가 시부모를 몇 년 모셨네. 한 5년 모셨네. 내가.
그러면 모범생 플러스 효자예요?
그거는 힘들어도
잎새주. 야,
저거 한 잔 하고 어떤 맛인가.
전기야.
아, 정말로.